안녕하세요. 네, 전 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승희입니다.
네, 오늘은 수경화실 이천이십이 년 특강 종합 선물 세트 안내 공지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네. 우!
우!
네, 여러분들 특강 유목민들을 위한, 수경화실 특강 유목민들을 위한 특강 패키지 종합 선물 세트.
네.
네, 과연 어떤 선물 세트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굉장히 궁금합니다. 선생님, 그럼 특강 종합 선물 세트가 뭘까요?
네, 저희 특강 종합 선물 세트는 저희 특강, 수경화실 특강에 관심 있으신 분들을 위해 함께 들으면 시너지 효과가 있는 특강들을 묶어서 구성한 특강 패키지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네. 네.
저희 지난 상반기에 이어서 하반기에도 특강 패키지가 구성이 되게 돼서 소개를 해드리러 찾아왔습니다.
네. 어, 특강 종합 선물 세트 지난 상반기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서 아, 얼마나 이 특강에 목말라 계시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네. <laughs> 네.
그리고 또 중요한 특강들을 시너지 있게 좀 들은, 들으실 수 있는 그런 기회다 보니까 학생분들이 많이 원하셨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특강 패키지 구성을 요번에 좀 구성이 조금 바뀌었죠, 또 선생님.
네, 저희가 상반기 특강 종합선물 세트 들으신 분들의 반응을 보니 굉장히 어떤 거를 중요하게 여기시고 어떤 특강에 관심이 있는지 좀 알게 되어서 그 부분을 반영해서 새롭게 좀 리뉴얼을 해보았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특강 종합 선물 세트 이번에도 다섯 개의 종합 선물 세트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이번에는 과목들이 조금 바뀌어서 또 상반기에 개강하지 않은 특강들도 있고 또 굉장히 여러분들 되게 좋아하시는 정적 소묘 전문 심화 과정이 패키지 안에 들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특강 종합 선물 세트 안내를 드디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패키지 구성 일 번. 네, 어떤 선물 세트일까요?
네. 네, 첫 번째 특강 종합 선물 세트는 소실점과 투시와 드로잉 워크샵입니다.
네, 소실점과 투시 그리고 드로잉 워크샵의 조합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그런 패키지였어요.
네. 네.
지난 그 상반기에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그런 패키지였는데 요번에도 그 인기에 힘입어 네, 구성을 하셨군요, 선생님.
아무래도 소실점과 투시라는 게 그림을 그리실 때 가장 기초적인데 막상 그려보면 좀 어렵고 내가 생각보다 잘 모른다고 느끼시는 부분들이 많아서인지 드로잉 워크샵과 함께 들으시면은 좀 시너지 효과가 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드로잉 하실 때 어반 스케치 하시거나 나는 정물 소묘를 하고 싶은데, 네, 그런 투시도법, 소실점 이런 개념이 과연 뭔가 모르시기 때문에 이렇게 시점이라든지 형태가 좀 틀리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네. 음.
그래서 여러분들 소실점과 투시 굉장히 좋아하시는 특강이고, 여기에 더불어 드로잉 워크샵 수경화실의 인기 강좌죠. 예, 요 두 가지 수업을 조합해서 특강 패키지 일 번으로 마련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럼 이 번.
네. 두 번째 특강 종합선물 세트는 소실점과 투시와 수채화 완전 정복을 함께 들으실 수 있는 구성입니다.
네, 수채화를 하실 때, 어, 특히나 소실점과 투시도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네.
풍경화를 그릴 때, 수채화 풍경화를 그리실 때 이런 소실점과 투시의 개념을 활용을 하셔가지고 그리시면은 굉장히 거리감도 굉장히 잘 나시고 또 공간감 이런 걸 표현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구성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수채화 같은 경우에 색을 표현하는 것보다도 스케치가 잘 되어 있어야 그림의 완성도가 되게 있어 보이는데 소실점과 투시가 그런 부분을 좀 잡아줄 수 있는, 보완해줄 수 있는 특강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그러면 특강 패키지 세 번째.
세 번째.
네, 세 번째는 뭘까요?
네, 저희 대망의 정적, 소묘 전문 심화 과정과 함께 소실점과 투시 함께 들어보실 수 있는 구성입니다.
네, 정적 전문 심화 과정에서도 소실점과 투시에 대한 그런 개념이 또 들어가는데 조금 더 강좌를 같이 들으면 더 연결해서 심화 있게, 심도 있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정적 전문 심화 과정 육 개월 과정과 일 개월 과정의 소실점과 투시 이렇게 두 가지를 예, 접목해서 들으시면 굉장히 시너지 효과가 많이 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특강 패키지 네 번째!
는 민화 특강과 수채화 완전 정복을 합친 구성입니다.
네, 민화와 수채화가 굉장히 비슷한 점이 많지만 또 색깔에 대한 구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다르기 때문에 두 가지를 차이점을 느끼시면서 공부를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수경화실 또 민화 특강, 네, 민화 책이 또 얼마 전에 나왔기 때문에 민화를 또 심도 있게 배우실 수 있을 것 같고, 또한 수채화도 굉장히 궁금해하신 분들 많지만 어, 할까 말까 망설이셨다가 아, 나 수채화 할까?
네. 네.
민화 할까? 이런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laughs> 사실 정말로. 선생님 저 민화도 하고 싶은데요. 수채화도 하고 싶은데요.
네.
이런 분들 굉장히 많으십니다.
음.
이 기회에 두 개 다 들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다섯 번째 특강 패키지 종합 선물 세트 다섯 번째.
네, 다섯 번째, 드로잉 워크샵과 정적 소묘 전문 심화과정 구성입니다.
네, 어, 굉장히 좋은 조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 빨리빨리 크로키 굉장히 잘하고 싶으시죠?
네.
<laughs>
<laughs> 진짜 그림 그리시는 분들이 모두 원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크로키를 잘하시고 나는 쓱쓱 잘 그리고 싶어요 하는 게 로망이실 거예요. 그것이 바로 드로잉 워크샵에서 배우는 그런 과정인데 사실은 거기에 소묘에 대한 기초가 쌓이지 않아 있으면 그거를 좀 구현하기가 어렵습니다.
음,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접목해서 들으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소묘적인 비례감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뭐 양감 구성 아니면 어, 형태력 이런 것들이 정적에서 좀 보강이 되고 크로키를 이제 들으시게 되는데 동시에 들으실 수도 있고요.
음,
이렇게 되시면은 아, 이거는 왜 배우는구나 하는 게 이해도가 훨씬 더 높아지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 패키지 굉장히 네, 추천드리고 싶은 <laughs> 그런 패키지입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의 네, 패키지 구성. 요번에 하반기에는 좀 달라졌죠? 패키지 구성을 소개를 해드리면서 저희, 어, 수업이 언제 언제 있는지 또 한번 확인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스케줄을 보시고 시간이 맞으실 때 이런 패키지 구성으로 한번 들어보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아, 그러면 특강 패키지, 예, 들으실 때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네.
유의사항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선생님?
네, 저희 특강 패키지 구성상 개인 사정이 생겼을 때 일정이 어렵게 돼서 중도에 참여하기 어려우신 경우 발생하실 수 있을 텐데요. 전체 특강의 절반 이상 출석하지 못하시는 경우 다음 기수에 한해 일부 재수강이 가능합니다.
네, 그러니까 절반 이상을 듣지 못하신 경우에는 다음 기수에서 그 일부분 또 보충 가능하신 부분이 있으니까 이 점을 참고하시고 다른 규정들 꼭 확인하셔서 본인의 조건에 맞는 네, 패키지를 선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좋은 기회지만 여러분들 스케줄도 중요하기 때문이죠. 특강 종합 선물 세트에 대한 유의사항이나 다른 규정들은 여러분들이 아래 설명글에 링크를 통해서 자세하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링크 꼭 보시고요. 잘 읽어보시고 여러분께 맞는 네, 패키지를 선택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특강 종합 선물 세트 신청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수경화실 카카오톡 채널이나 혹은 이메일로 신청 가능하십니다. 네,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수경화실 이 대 본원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의는 카카오톡 채널 채팅으로도 문의 가능하시고 또 전화 문의도 가능하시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특강 종합 선물 세트 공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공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